짠! 안녕하세요. 비트서클입니다. 저희가 이곳 인천공항에 왔습니다. 우리의 이름은 Beat Circle! 네, 반갑습니다. 이천십 년 저희가 첫 해외 공연을 나가서 마음이, 아, 여기 주변에 계시는, 예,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, 지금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각자 한마디씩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일단 서망이부터.
첫 해외 공연 아주 즐겁게 무사히 마치고
멋지게 잘하고 있습니다.
Beat Circle, 한국이 강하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랑스러울게요.
비트서클의 전성기는 이천십 년부터입니다.
출발하죠! 아, 홍콩이 굉장히 가까운 나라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먼 일정으로 지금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고요. 우선은 내일 행사가 있을 행사장까지 가서 내일 악기를 정리한 이후, 그리고 오늘 좀 휴식을 하고 내일 공연을 위해서 휴식을 할 예정입니다. 근데 아, 미치겠습니다. 김서방 군이 자꾸 아까부터 뭐라고 하더라고요?
실성 아니다.
자꾸 이렇게 이상한 썰렁한 유머를 해서 아주 정말 미치겠습니다. 잠시 후에 호텔에서 뵐게요. 어, 일항의 여정 끝에 이곳 인터컨티넨탈 호텔 내일 행사를 할 수 있는 이곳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왔는데요. 공항에서 이곳까지 오는 동안 여러가지 많은 절경 그리고 야경들을 봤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아요. 홍콩 저희가 처음인데 너무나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아름다워요.
별들이 소근대는
홍콩의 밤거리.
짜라란 짠짠짠.
우리는 공연 찾아 떠나는 Beat Circle. 예, 이곳 Beat Circle 이제 숙소를 체크인을 다 했고요. 잠시 후 오늘의 여독을 풀기 위해 간단한 맥주와 함께 편의점, 편의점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어, 여러분들은 지금 이 광경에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야, 한글.
이게 바로 한국의 힘입니다, 여러분.
한류죠, 한류.
한류.
한류입니다.